같은 의자인데 다른 자세. 그 차이는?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무너지고 마는 당신의 자세. 도대체 왜 그럴까? 스마트 방석, 백키퍼는 알고 있다. 백키퍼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의자 생활. 먼저 의자에 백키퍼를 올려두고 앱과 연결해 바른 자세를 측정합니다. 내장된 총 32개의 센서가 나의 바른 자세를 기억해 실시간으로 자세를 모니터링하는데요. 일에 너무 집중해서 나도 모르게 자세가 무너졌다면 백키퍼가 미세한 진동으로 알려줘요. 일하는 중간 스트레칭도 필수죠. 백키퍼가 보내주는 스트레칭 알람으로 몸도 마음도 쫙쫙 펴주고요. 저런, 저한테 다리를 꼬고 일하는 습관이 있었네요. 백키퍼 앱이 앉아있는 시간 동안의 자세를 기록해서 나도 몰랐던 내 자세 습관도 알려줍니다. 매일매일 내 자세를 기록해주는 백키퍼 덕분에 바른 자세 유지 시간이 증가했어요. 구부정한 자세를 반듯하게 펴는 슬기로운 의자 생활. 스마트 방석 백키퍼로 무너진 당신의 허리를 바로 세우세요.